자, 천이백십삼 번, 천이백십삼 번 보겠습니다. 자, 중심좌표가 어, a, a 빼기 삼이고, 그 다음에 원 외접하네요. x제곱 더하기 y 빼기 일의 제곱은 이분의 일에 외접한다. 이 원 중에 가장 작은 원을 구하라 라는 겁니다. 맞습니까?
네.
자, 이것도 하나의 원인데 힌트가 요거 딱 하나 나왔죠. 그쵸? 자, 요 문제 키포인트는 어, 우리가 평상시 점이 주어질 때 그냥 오 칠, 이 루트 삼 그런 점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고, 어? 이런 점, 이렇게 미지수가 들어간 점은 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. 자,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야 돼요. 이렇게 미지수를 할 때. 자, 보세요. 뭔가를 집어넣으면 이걸 A가 잊지 마세요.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. 일단 그러니까 어렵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. 이 뭔가를 집어넣으면 미지수 A 아닙니까? 맞아요?
네.
뭔가를 집어넣었을 때 y좌표는 삼을 빼주면 된다. 그거 아닙니까?
네.
네.
그럼 여기다가 k를 집어넣으면 뭐가 될까요? k 빼기 삼.
일, 삼, X,
그럼 x를 집어넣으면 뭐가 될까요? x 빼기 삼. 아, 그러면 이 중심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무수히 많은 점이 되지. 그치?
네.
네.
그래 안 그래요?
네.
이 중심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지멋대로 있는 게 아니고 x좌표하고 y좌표가 분명히 무슨 관계가 있죠.
네.
네.
아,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 x좌표가 칠이면 y좌표는 삼을 빼면 된다. 그 관계 아닙니까?
네.
그러면 이 중심은 y는 x 빼기 삼 위에 있겠죠. 이게 키포인트입니다. 자, 아시겠죠? 우리가 자취에서 어, 배웠던 것을 약간 응용한 거예요. 연습 한번 해볼까요? a, 이에이라는 미지수 점이 있다. 이제 앞으로 이거 그냥 멍하게 쳐다보지 말고 어렵다고 징징대지 말고, 아, 이 점은 어디 위에 있다. y는 몇 x?
예.
이렇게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. 무슨 말 알겠습니까?
네.
예, a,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다. 어떻게 됩니까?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직선 위에 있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.
마이너스 X 삼.
이 점이 무슨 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요거 가지고 푸는 거예요. 이게 키포인트. 이게 끝났어. 그러면 서, 설명이 거의 끝난 거예요. 그러면. 됐죠? 자, 한번 어, 그려볼까요? 대충 그려보겠습니다. 뭐 그림 없이도 풀 수 있는데, 자, 일단 원이 영 콤마 일이죠. 중심이 맞죠?
네.
그럼 반지름이 얼마입니까? 루트 이분의 일이죠. 그쵸?
네.
그럼 요 정도, 대충 요 정도 잡읍시다.
자, 반지름이 루트 이분의 일. 그리고 요 직선은 기울기가 일이고 어, 영 콤마 삼, 그 다음에 삼 콤마 영이니까 뭐 요딴 식으로 생겼겠지. 이 직선 y는 x 빼기 삼이야. 이 직선 위에 저 점인 a, a 빼기 삼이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. 됐어요, 안 됐어요?
됐어요.
자, 그런데 중심이 여기 있는데 이제 원을 그려야 되는데 이 검은색 원과 어떻게 되도록 그려야 됩니까? 저, 외접하도록 그려야 되죠. 맞아요?
네.
중심이 여기 있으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. 이런 식으로. 맞죠?
네.
자, 중심이 이 정도 있으면 외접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원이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어때요? 외접하면 점점 점점 적어졌다가 다시 벗어나면 벗어나면 다시 엄청나게 커지겠죠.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합시다. 이 중심하고 연결을 한번 해봅시다. 여기 중심과 중심하고 연결해보세요. 이때는 여기죠. 그쵸? 이 길이가 어쩔수록 좋아.
네.
이 길이가 결론은 짧을수록 이 파란색 원이 어째져야 돼?
짧을수록
어찔까? 작아지겠죠? 이게 바로 중심과 중심을 연결한 거리 아닙니까?
네.
왜냐면 외접한다면 두 반지름의 합이 중심 간의 거리랑 똑같아요. 외접한다. 자, 여러분들 두 원이 외접하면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이 두 원의 중심 간의 거리랑 같으니까 이 작은 원은 반지름이 고정돼 있고, 그쵸?
네.
이 큰 원은 반지름이 변하는데 결국은 이 큰, 이 파란색 원이 가장 작으려면 중심 간의 거리가 가장 짧은 게 이 파란색 원의 반지름이 가장 작아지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른 건 생각하지 말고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중에 가장 짧은 것은 수, 어, 수학에서는 최단거리니까 수선을 내려야 되겠죠?
네.
이게 바로 최단거리가 되고 여기에 중심이 있으면 이 원이 가장 작은 원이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이해됐습니까?
네.
이때 뭐 구하는 겁니까? 이때 어, 가장 자, 이 작은 원에 뭐 구하는 문제예요?
넓이.
넓이 구하는 문제죠. <clears throat> 맞습니까?
네.
그러면 어, 이 작은 원에 뭘 구하면 될까요? 반지름을 구한 다음에 어, 제곱을 하면 되겠네요. 맞아요? 네, 그래서 파이 붙이면 되겠네.
네.
그러면 일단 일, 영 콤마 일에서 영 콤마 일에서 이 직선 이항합시다. x 빼기 y 빼기 삼은 영까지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합니다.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, 영, 일 집었더니 사. 그러면 이 루트 이가 되죠. 맞아요?
네.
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가 이 루트 이고요. 그러면 이 루트에서 뭘 빼면 요걸 빼야 되죠. 이게 유리하면 얼마입니까?
일, 이,
이분의 루트 이죠.
그럼 이해돼요?
네.
그러면 이 녹색 원의 반지름이 나오겠네요. 이 루트 이에서 두, 루트가 이가 두 개, 루트 이가 이분의 일 개, 그럼 이분의 몇 개입니까? 이분의 삼 루트 이가 요 원의 반지름이 되고요. 넓이니까 제곱하면 되겠네요.
네.
그럼 뭡니까? 이분의 구 파이가 정답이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이해됐습니까? 안 됐습니까?
됐어요.
됐죠?